네, 여러분 청송의 꿀 사과즙 맛있게 드시고 계신가요? 많은 분들이, 정말 많은 분들이 어, 사랑을 해주셔서 이번에 특별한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음, 아, 다 이게 여러분의 덕분입니다. 어, 일단 사과즙을 총 스물여덟 박스를 드릴 텐데요. 어, 일 등에게는 여섯 박스, 이 등에게는 다섯 박스, 삼 등에게는 네 박스를 드립니다. 어, 어떻게 참여를 하시느냐? 기존에 청송의 사과즙을 사신 분들은 맛있게 드시는 모습, 그리고 이쁘게 마시는 모습, 그리고 여러가지 사랑스러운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, 육 등까지 총 열 분을 발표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으신데 청송의 사과즙이 없으시다고요? 마지막 <laughs> 수량이 조금 남아있습니다. 청송의 사과즙 구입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이제 곧 추석이니까 지인분들한테 선물도 하시면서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당첨까지 되는 그런 기회를 받아가시는 게 어떨까요? 맛있게 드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